3, 2, 1.
복수자. 뼈폭풍. 눈강화. 천신합일.
조심해.
바닥.
조심해.
쫄 광 쳐주시고. 원래 하나 따로 나온 거 있긴 해요. 음파 피하고. 이거 혼자 맞는 거고. 도발할게요. 원 걸린 사람은 혼자 있고.
조심해.
바닥 조심. 쫄 나오면 도발 준비. 쫄 쳐주시고. 원딜 쪽 X 기둥에 한 마리 나온 건 좀 도트 좀 발라주세요. 원 걸린 사람 상계하고, 디버프 안 걸려있으면 증폭기 네모랑 X 있는 거 한 번씩 누를 수 있으면 눌러주세요.
오명수. 얼격. 폭정.
바닥 피하고.
묶어.
좀 빨리 멀리 피해야 돼.
사냥.
증폭기 하나 풀피 되거든요. 쫄 나오면 도발. 쫄 쳐주시고.
조심해. 조심해.
여기 제 집 주고 일로 오셈. 지금 냄드 무적이니까 피하는 것만 신경 쓰세요. 이쪽으로. 음파 피하면서 안에서
조심해.
조금.
조심해.
여기 끝에 하나 남았어요.
진군.
보스 이쪽으로 데려오세요. 증폭기 하나 눌러줄래요?
조심해.
바닥 피하고.
얼격.
쫄 나오면 도발.
조심해.
쫄에 붙여주세요.
음파 피하고.
승천.
혼자 맞고. 가운데 거 누를 수 있어 한번 눌러주세요. 도발할게요. 상계하고 원.
조심해.
바닥 피하고.
얼격.
쫄 나오니까 광실 준비. 멀리 있는 거 하나 있긴 한데 잘 쳐주세요. 이때 증폭기 피 많은 거 하나 있거든요. 내가 눌렀어. 내가 눌렀어. 음파 보세요. 다시 도발할게요.
영웅이 죽었습니다.
영혼이동
재정.
바닥 피하고.
와, 존나 아프다.
영웅이 죽었습니다.
램드 밀어볼까요? 이거 어쩌면 사이트 봐야 될 수도.
아, 여기서 왜 그래.
도발되면 해주고. 이거 하나 가까이 있다.
조심해.
보스 무적인 것 같은데 들어갈 준비해. 쫄 이거 마무리 안 되나? 일단 오실래요?
영웅이 죽었습니다.
조심해.
뒤에 음파 피하고.
조심해.
영웅이 죽었습니다.
조심해.
예, 네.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전부 딜러들 되면 해줄래요? 아무나.
조심해.
바닥 조심하고. 이거 증폭기 하나 가깝다.
조심해.
쫄 나와도 램드 미세요. 저 막판에 왜 이렇게 아프지?